안녕하세요. 저는 15년 넘게 성남에 살고 있는 성남시민 이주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성남과 분당 간 공간 불평등에 대해 질문드리고 싶은데요. 행정구역상 성남시 분당구임에도 불구하고 성남과 분당을 구분하여 이야기합니다. 이때 성남은 구시가지를, 분당은 신도시를 의미합니다. 저는 분당구에서 살다가 지금은 구시가지에 해당하는 중원구에서 살고 있는데요. 분당에서 산다고 하면 사람들은 천당 위의 분당, 좋은 동네 산다고 이야기하고, 성남에서 산다고 하면 서울이 재개발할 때 가난한 사람들이 밀려 내려간 못사는동네라고 보기도 합니다. 또한 성남시민 대상 합창단 활동을 할 때도 성남 주민과 분당 주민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학군이나 편의시설, 특히 집값 면에서 여러 가지 차이가 있는 건 사실인데요. 이것을 공간에서 오는 차이로 보고 그냥 넘길 것인지 아니면 공간 불평등의 문제로 보고 우리가 함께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인지 궁금해서 이렇게 질문 드립니다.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성남 분당이 마치 우리 서울시의 강남 강북하고 거의 비슷하네, 그죠? 그럼 뭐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먼저 개발되고 나중 개발됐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 근데 조금 있으면 입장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당은 시작한 지 지금 거의 20년 넘었죠. 그러면 앞으로 10년만 더 지나면 아파트고 뭐고 다 고물 될까 안 될까? 날겠죠. 그리고 여기 처음에 이사 온 사람은 30대, 40대 왔지만은 이분들이 계속 사니까 70, 80대겠죠. 그러면 분당은 구시가지에다가 노인들이 많은 사는 동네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성남 중원구는 지금은 구시가지인데 앞으로 좀 시간이 흐르면 재개발할까 안 할까? 재개발을 하겠죠. 재개발을 하면 거기 이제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제 이런 일이 또 생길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서울에 지금 여러분들이 강북에 엄청난 재개발이 일어나고 지금 좋은 아파트 서는 거 알아요? 예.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시간이 흐르면 그게 이제 50년, 50년 이렇게 길어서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또 거기가 뭐가 되고 일부 신시가지가 되고 이쪽은 구시가지가 되고 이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신시가지 구시가지 할 것 없이 이 분당도 더 버리고 저 밑에 동탄에 내려가서 어때요? 거기 신시가지가 돼가 분당까지도 뭐가 되고 구시가지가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이 개발되는 과정에서 늘 일어나는 현실이에요. 이건 뭐 미국 가보면 뉴욕시에서 점점 점점 이렇게 옛날에 도심이 동공화라 그래요. 비고 바깥으로 부자들은 자꾸 공기가 나쁘고 뭐 교통이 막히고 이러니까 점점 점점 밖으로 빠져나가고, 이건 뭐 도쿄에서도 심각하게 일어나는 현실인데, 우리는 지금 개발이 좀 늦었기 때문에 분당이나 일산이나 이런 거는 아직까지 신도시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뭐 20, 30년 지나면 어때요? 더 이상 신도시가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러니까 이건 첫째는 자, 시간이 흐르면서 변화가 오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시장님이든 또는 국가 정책이 이러한 도시 내 공간 간의 불균형을 어때요? 조금 시정하는 노력을 하면 조금 간격을 좁힐 수가 있죠. 지금 빈부격차를 줄이는 거를 정책적으로 시행, 내버려 두는 것보다는 조금 시행을 하면 빈부격차를 줄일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빈부격차를 자유민주주의, 자유경쟁사회에서 어떻게 줄이냐, 가만 내버려 두면 갈수록 심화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돈을 벌기 때문에. 만약에 재벌기업에서 손자가 하나 태어났다 그러면 재벌기업의 회사에서 직원이 한 10만 명 되는데 이 사람들 빵을 어떻게 먹느냐 보니까 전 빵가게 사 먹는단 말이에요. 커피를 어떻게 마시나 보니까 전부 커피를 사 먹는단 말이에요. 밖에 가가. 그러면 여기에서 뭘 하느냐 하면 손자 이름으로 조그마한 빵가게 하나 하고 커피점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으로 각 회사 안에다가 어때요? 커피하고 빵 먹는 가게를 거기다가 회사 안에다가 자기 산하 회사에다 좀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금방 돈을 벌 거 아니겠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자본을 예를 들면 1억을 투자해가지고 금방 1,000억이 되는 게 된다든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유산 상속을 변형적으로 해나가는 방법을 취득을 한다. 그러니까 이제 돈이 돈을 버는 식이죠.
이런 문제 때문에 예를 든다면 시골의 읍내에 전통적으로 사람들이 구두가게도 하고 빵가게도 하고 뭐 이렇게 뭐 미장원도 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그래가 소상공인들이 뭐 한 몇천 명, 몇백 명이든 이렇게 살았는데, 그 읍내 시골에 변두리에 큰 하리마트가 하나 들어오고 거기 뭐 미장원 뭐 이런 게 다 싹 들어와 버리면 어때요? 전부 다 사람들이 글로 살아 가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국가 전체는 차이가 없지만 그 동네 전통적으로 살던 재래시장이나 자영업자는 전부 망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자유란 이름으로 내버려 둘 거냐? 지금까지 가진 자 입장에서 내버려 두는데 미국은 이걸 내버려 둡니다. 이건 규제라, 이걸 못하게 하면 규제라 그래요. 유럽은 어떠냐? 이거 다 규제를 합니다. 이런 거 뭐 어떤 품목은 못한다, 인구가 어느 정도 이상은 못한다, 어느 규모 이상은 못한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살아온 삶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변화 속도가 조금 느릴 수는 있겠죠. 근데 우리는 지금 어느 스타일이에요? 미국 거를 받아서 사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빈부격차가 급격하게 벌어지고 앞으로 또 4차 산업혁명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도래할 사회도 빈부격차가 점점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전통적으로 중산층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뭐냐? 고등학교를 나오거나 대학을 나와가지고 전문 기술을 가지고 있거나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취직을 해가 돈을 버는 게 중산층입니다. 근데 이런 지식과 이런 기술은 앞으로 인공지능이나 로봇가 전부 대체를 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아주 창의적인 기술 개발이 가능한 소수는 아주 고액을 받게 되고 중간층은 없어져 버리고 그냥 일상적인 이 막노동에 해당되는 서비스업, 이건 다수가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빈부격차가 엄청나게 커져서 자연스럽게 옛날에 소수의 귀족과 다수의 노예가 살던 사회처럼 이렇게 벌어지는 쪽으로 지금 사회가 나아가고 있다, 이런 얘기. 그럼 이 문제를 강제를 갖고 이 변화된 사회를 막으면 발전에 뒤처지게 되고, 내버려 두면 사회가 엄청난 이제 갈등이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정부가 해야 할 일은 경제를 발전시키는 거는 이제 더 이상 정부가 할 일이 없어. 이거는 기업이 하는 거고, 이 불균형을 시정하는 역할을 하는 게 정부가 해야 할 중요한 정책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수입에 따라서 세금을 거두는데 수입이 많으면 세금을 많이 거두고 수입이 적으면 세금을 적게 거두고, 이제 조세 정책을 어떻게 할 거냐.
그 거둔 돈을 어디다 쓸 거냐? 그러니까 이 거둔 돈을 이제 어디다 쓸 거냐? 이게 재정정책이에요. 그러니까 조세정책과 재정정책을 통해서 이 10대 1 차이가 나는 거를 뭐 5대 1 차이가 똑같이 한다는 게 아니라 5대 1 차이가 나게 이렇게 완화, 이 격차를 완화시킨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제 국민들이 주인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공산주의 하면 이거를 이런 변화를 막아버리면 발전이 더디게 되고 이걸 내버려 두면 사회가 이제 붕괴가 되는 거예요. 혼란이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조정해 주는 역할이 정부가 하는 역할이다. 근데 우리 사회는 이런 조정이 필요 없다는 게 보수고 조정을 좀 해야 된다는 게 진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수도 조정을 해야 됩니다. 보수 진보 없이 이거 조정 안 하면 사회가 엄청난 갈등이 심화가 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변화를 가져오는 것처럼 저런 이 도시의 지역적 불균형도 이제 분당에서 세금을 부자니까 세금을 좀 더 많이 걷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걸 쓸 때는 분당에는 안 쓰고 성남에 중원만 쓴다는 게 아니라 그걸 어디에 쓴다? 똑같이 쓰면 거두기는 이쪽에서 많이 거두고 쓰기는 똑같이 쓰면 절로 많이 가겠죠. 가난한 사람한테 배분하면 절로 가겠죠. 이런 정책을 갖고 이제 조정하는 것밖에 없지 이걸 누가 강제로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이제 개발 정책, 도시 조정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시장을 뽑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러면 이제 그래서 지역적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당 구민들은 이제 우리가 낸 세금을 왜 저쪽에다 쓰느냐, 우리 여기 발전을 위해서 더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분당하고 성남하고 시를 둘로 나누자 이렇게 되겠죠. 그게 이제 브렉시트예요. 영국이 EU에서 나갔지 않습니까? 그죠? 영국은 분당 같은데 돈은 많이 부담을 하는데 쓰는 거는 저기 그리스라든지 무슨 스페인이라든지 포르투갈이라든지 뭐 폴란드라든지 이런 데까지 많이 쓰는 거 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이들 입장에서는 전 유럽을 상대로 취직을 하면 좋으니까 찬성을 하지만 나이 든 사람들은 자기 복지 혜택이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영국이 이제 여기서 떠나는 걸 원하는 거거든요. 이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가진 사람들도 이거를 어느 정도 나누어 쓰는 거에 동의해야지, 이제 가진 사람들은 그걸 다 자기들만 쓰려고 너무 이제 애를 쓰게 되면 이제 이 갈등이 심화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미국 같은 데도 이제 주가 부유한 데는 다 독립을 하려고 그래요. 이런 것 때문에. 그러면 나라가 이제 깨지는 거예요. 도시가 깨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내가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받아가지고 수입이 100만 원을 받는데 세금이 10%다. 그럼 10만 내면 되잖아요. 그럼 내가 1000만 원을 받으면 나도 10% 낸다면 100만 원만 내면 되는데 1000만 원을 받으면 40%를 내야 돼요. 그럼 얼마 내야 된다? 400만 원을 내니까 내는 사람 굉장히 억울하게 느끼지만은 그래도 100만 원 버는 사람은 수입이 얼마 되고 90만 원이고 1000만 원 버는 사람은 수입이 얼마예요? 600만 원이잖아. 그죠? 월등하게 많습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게 얼마? 이제 400 얼마? 10만 원이잖아. 세금이. 그죠? 이 410만 원을 중간에 팍 두 개를 잘라가지고 이제 205만 원씩 두 사람을 나눠준다. 그러면 90만 원 번 사람은 수입이 얼마 된다? 이제 295만 원이 되는 거고, 이제 1000만 원 번 사람은 얼마 된다? 895만 원이 되겠죠. 그러면 10대 1에서 얼마 된다? 이제 300하고 900이니까 3대 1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조정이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많이 번 사람이 많이 가지는데 그것을 좀 줄여준다는 거예요. 간격을. 이게 이제 공존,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태도다. 근데 미국의 부자들은 미국의 시스템에서 부자가 돈을 더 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재밌죠? 트럼프 말고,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워렌 버핏이든지 뭐 이 마이크로소프트 사장 이런 사람 전부 다 부자들에게 월급을 더 내야 된다. 오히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 이유가 돈이 뭐 남아돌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래야 사회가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는 이런 시스템을 오히려 더 적게 내려고 할 뿐만 아니라 현재 있는 시스템에도 이제 탈세를 자꾸 하는 거 아니겠어요? 상속 문제라든지 이런 데 자꾸 다른 일을 하기 때문에 미국 같은 데서는 부자가 존경을 받는데 우리는 부자가 존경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이 좀 바뀌어야 돼요. 이제 이런 시스템으로 바꿔가는데 이제 이 분당하고 이 성남 사이에도 같은 시안에 약간의 조정이 있어야 되고, 강남하고 강북 서울 시안에도 조정이 있어야 되고, 그러면 서울하고 이 중원구는 분당하고 비교하면 조금 어려운 구지만은 지방하고 비교하면 어때요? 여긴 또 나은 구에 속한다. 그러니까 수도권하고 지방하고 격차도 또 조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정해서 전체 공동체가 발전하도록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자꾸 자꾸 벌어지면 말이 같은 나라지 GDP 명목만 3만 불이지 가난한 사람 입장에서는 뭐 거의 북한 수준으로 중국 수준으로 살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제 애국심도 없어지고 이제 자꾸 도덕성도 없어지고, 미국에 가면 하층민들이 애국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화장실에 가도 지저분하고 막 이래요. 왜? 아껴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사회 전체가 이제 타락하죠. 그러니까 백인들은 흑인들 없는 데로 자꾸 도망가가지고 자기들만 따로 동네에 삽니다. 거기 흑인이 한 명만 들어오면 집값이 팍 떨어져 버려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은 나라 안에, 같은 주 안에, 같은 도시 안에 울타리를 치고 장벽을 치고 이제 이렇게 빌라 지으면 주로 장벽을 치거든요. 필리핀 같은 데 가보면 뭐 전부 장벽을 치고 수위 앞에 두고, 우리도 이제 그런 거 본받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같은 나라 안에 살지만은 이제 이웃 나라 사람처럼 되기 시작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서로를 미워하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애국심, 애족심 이런 게 이제 점점 없어지고 사회가 점점 각박해지게 된다. 그래서 이것은 개선을 해야 돼요. 근데 똑같이는 개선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완화, 차이가 나는데 완화시키는 거고. 그러면 이제 역사적으로 생긴 이런 것들을 갑자기 바꿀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6.25 전쟁 거치고 옛날에 굶어 죽고 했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 중에는 아직도 한국 코리아 그러면 어때요? 굶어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유럽에 가서 그래요. 동남아 사람들은 한국이 좋다는 거 아는데 미국이나 유럽 사람들은 아직도 옛날 이미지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남한하고 북한하고 North Korea, South Korea가 확실히 구분되잖아, 그죠? 근데 제가 인도만 가도 어디서 왔니? 그래, 코리아. 그럼 반드시 그냥 안 듣고 꼭 두 번째 묻습니다. 노스니 사우스니 이렇게. 그래서 내가 가끔은 짜증 섞이는 걸로, 니 노스 코리아 사람 만나긴 해봤니? 내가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통일을 해야 되는 거는 또 북한에 굶어 죽는 거 이런 거 해결해야 되고 평화를 유지해야 되는 거는 노스 코리아 독재, 굶어 죽었다, 핵 이런 이미지가 국제사회에서는 그냥 코리아 이미지로 다가오는 거예요. 좀 알아야 사우스 노스가 다른 줄 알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북한 문제를 이렇게 내치는 거는 이 우리 코리아 브랜드에 도움이 안 됩니다. 이걸 깨어나서 적어도 굶어 죽는다는 거, 인권 침해라는 거, 핵실험, 핵 개발한다는 거, 이런 문제들을 어느 정도 완화를 시켜줘야 코리아 브랜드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이나 현대는 코리아 브랜드가 필요가 없고 자기 브랜드로 세계에 나가잖아, 그죠? 근데 우리나라 중소기업은 자기 브랜드로 세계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뭘로 나가야 된다?
코리아 브랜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휴지든지 그게 뭐든지 한국제다 그럼 뭐다? 좋다. 우리 지금 실제로 그렇잖아. 우리 지금 제품마다 다른데도 무조건 독일제다 그러면 다 좋은 줄 알잖아. 스위스 거다 그러면 무조건 좋은 줄 알잖아. 그러면 이게 중소기업이 굉장히 수출 활로가 커지는 거예요. 이 국가 이미지를 바꾸면. 그러니까 동남아시아에는 이 한류, 이 연속극 보고 이런 거 보고 한류 이미지가 좋아지니까 그냥 한국 사람도 좋아 보이고 한국 음식 아무거나 다 좋다 그러고. 어제 내가 베트남 사람 스님 얘기 들으니까, 캄보디아 스님, 저 스님 얘기 들으니까 한국 드라마 보고 그 드라마 입고 있는 옷 있잖아요. 그게 좋다고. 거기는 더워가 땀을 뻘뻘 나는데 그렇게 맞춰 입고 땀을 뻘뻘 흘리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는, 젊은 애들이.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지금 동남아에서 일어나는 한류 열풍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한국 가면 천국인 줄 안다는 거예요. 그럼 막상 와보니까 얼굴 표정이 천국에 사는 사람 같지 않고 지옥에 사는 사람 같더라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우리나라에 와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더 힘든 이유가 올 때 너무 기대를 갖고 오고, 한국에 시집 오는 사람들, 한국의 남자가 50인데 스물 몇 살 먹는 게 시집을 오잖아, 그죠? 한국 가고 싶어가. 나이가 몇이든지 간에 이렇게 왔는데 와서 보니까 뭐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더 괴로워요. 더 괴로운데 거기다 애를 낳으니까 애들 정신적으로 안 좋죠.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지금은 우리가 방치하고 가는데 앞으로 20년, 30년 지나면 어때요? 이게 전부 우리 사회 문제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내 살기 바빠가 방치하면 결국은 우리 문제가 됩니다. 아까 환경 문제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 의식이 있어야 된다. 현재 내가 행복하게 살면, 괜찮게 살면 이 삶이 지속적으로 유지되려면 내 주위도 어때요? 좋아야 돼요. 나만 좋고 주위가 안 좋으면 내 삶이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저기 아내는 불편하고 남편만 편하니까 이제 아내도 20년쯤 지나니까 이제 내만 손해다 해가 저항을 합니까 안 합니까? 저항을 하면 남편으로서는 이제 어느 날 날벼락이에요. 이 여자가 갑자기 미쳤나 이래가지고. 자, 그래서 이사 갈 때 조심해라는 거 아니에요. 강아지 취급도 못 받으니까 강아지 안고 운전석 옆에 앉는다 이런 농담이 나오는 이유가 너무 젊을 때 목에 힘주고 그러면 늙어서 고생을 합니다. 우리가 사물을 이렇게 내 삶이 긍정적, 내 삶이 좋다 하는 긍정적으로 보는 눈이 있어야 행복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다 지금보다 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